프리츠 슈미트. 천팔백팔십이 년 삼월 십삼일에서 천구백오십 년 이월 일일. 독일의 경영경제학자. 경영계산의 본질을 전체 경제와의 유기적 관련해서 기업의 상대적 가치 유지의 문제로 생각하고 모든 거래는 거래한 날의 재조달 가치로서 평가되어야만 한다는 유기적 대차 대조표 이론을 제창하였다. 바른브루크의 출생. 화폐 및 은행이론가로 유명하다. 라이프치히 상과대학을 졸업하였다. 도르트문트 고등 상업학교 강사를 거쳐 프랑크푸르트 대학교 교수를 지냈다. 경영계산의 본질을 전체 경제와의 유기적 관련해서 기업의 상대적 가치 유지의 문제로 생각하고 유기적 대차 대조표 이론을 제창하였다. 이론적 배경은 그가 연구한 제일 차 세계대전 후의 독일 인플레이션에서 찾을 수 있다. 이 이론에 따르면 모든 거래는 거래한 날의 재조달 가치로서 평가되어야만 한다는 것이다. 주요 저서의 유기적 대차 대조표설 Die organische Wertbilanz가 있다.